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지방직과 서울시 시험이 끝나고 7월이 되면 내년을 위한 강의들의 개강으로 인해 각 과목별 개정판 교재들이 나옵니다. 이때 가지고 있는 작년 책을 계속 봐야 할지 또는 개정판이 나오면 그 새 책을 봐야 할지 고민을 하시는 수험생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답변 드릴게요. 우선 이 부분은 공무원 수험 공부를 언제 시작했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만일 공무원 수험 시작이 예를 들어서 1월부터 5월 사이에 시작했다면 이때는 이미 기본서 1회독을 끝냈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구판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선 개정판은 매년 새롭게 개정돼서 나오지만 강의가 시작되는 시점보다 발매가 늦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런 경우 개정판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공부를 먼저 시작한 장점이 줄어들겠죠. 5과목을 공부해보면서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공부양도 많고 과목수가 적지 않아 시험 전까지 기본서, 기출, 문제풀이를 완벽하게 공부하고 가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이라도 먼저 시작하면 유리한 시험이라고들 하는데 먼저 수험을 시작하신 분들은 진도를 최대한 밀리지 않고 다음 과정으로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미 기본서 과정이 끝나신 분들은 구판을 활용하면서 기출이나 문풀 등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기를 권장합니다. 또한 강사별로 추가된 내용을 따로 추록을 통해 보완하거나 자료로 제공해주는 강사분도 계세요. 이런 수험생분들은 구판을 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7월에 시작하는 재수생분들은 개정판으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국사와 영어 같은 경우는 추록과 봤던 교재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그 외에 해마다 개정이 이루어지는 과목들은요, 추록과 구판을 오가며 새 책과 부분 부분을 맞추는 것도 상당한 시간이 들고 스트레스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6월 달에 처음 공부를 시작하는 수험생분들은 7월 달에 개정판이 나오기 기다렸다가 개정판을 보시기를 권유합니다. 대신 공무원 과목 중 개정이 크게 안 되는 과목은 영어, 한국사를 기초 강의 위주로 선행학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초반 한 달은 영어와 한국사 위주로 기초를 다진 뒤 개정된 교재로 기본 이론 강의에 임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조언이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다들 열공하세요.